리스본 도착했습니다. 리스본도 포르투갈도 또 늦은 시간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. 해물밥? 네. 저희 잘 놀고 있습니다. 한국어 비슷한 것 같아요. 이렇게
1.98.
저는 그린 와인 하나 샀어요.
우리 아들 또 장난치네.
어휴, 무섭다. 야, 저 소세지 더 맛있어 보이는데? 와.
하나, 둘, 셋.
잘 있어라. 요겁니다. 근데 진짜 막지. 에그타르트.
맛있어?
맛있다. 아, 이거 요트 정박장이네. 아, 여기는 안 보이네.
Próxima paragem.
로도비아리오 터미널.